녹화를 하고요. 요거를 이제 잠깐 올리겠습니다. 지금 시나리오를 제가 다 깼는데 시나리오 그 관련해서 그 세팅을 어떻게 했는지 이제 알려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시나리오를. 음, 시나리오를 이제 어떻게 밀었냐. 그냥 세팅 그대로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제 신화 세인을 썼습니다. 이제 덱은 이제 신화 세인, 그 다음에 테오, 바네사, 그 다음에 피네, 이렇게 덱을 썼고요. 템은 어, 이렇게 지금 보시면 됩니다. 지금 신화 세인이고요. 지금 이렇게 돼 있죠. 지금 아창, 뭐 스카, 그 다음에 파갑, 사신, 그 다음에 레이첼, 그 다음에 테오도 아창, 뭐 투구, 혹한 투구, 파, 그 다음에 파갑, 그 다음에 뭐 사신, 그 다음에 스카, 그 다음에 바네사도 아창, 그 다음에 뭐 스카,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사신, 요거 그거죠. 요것도 최근에 나온 거. <clears throat> 요거, 요거, 그 다음에 크리스 부츠, 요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피네, 피네도 이제 스카, 스카 무기 하나 차고, 요건 이제 피네 같은 경우는 그냥 이 스증을 이제 한 거죠. 스카에 이제 요거 스카 두 개, 스카 두 개, 스카 두 개, 이제 혹한 투구, 그 다음에 요거, 요것도 이제 보조로 들어가죠. 이게 중복이 안 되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공격력 육 퍼센트가 올라갑니다. <clears throat> 공격력 육 퍼센트 올라가는 거고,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또 올라가는 거고, 공격력 구 퍼센트 올라가는 거고, 명중이야. 여러 개 이제 두 개를 찬 거고, 여기도 뭐 똑같아요. 혹한 투구나, 그 다음에 사신장갑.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신이 네 개입니다. 사신장갑 네 개고, 이제 뭐 투구는 뭐 세 개, 어, 아창도 세 개, 네, 나머지도 이제 그 다음에 파갑도 이렇게 파갑 두 개, 그 다음에 신규 그 갑바 하나, 그 다음에 보조, 보조 갑바 또 하나, 그 다음에 이제 스카가 좀 들어갑니다. 스카 무기, 그 다음에 스카 대가리, 그 다음에 스카 대가리 이, 그 다음에 스카 이제 신발 하나, 그 다음에 또 신발 이, 그 다음에 뭐 그냥 레이첼, 그 다음에 크리스, 이런 식으로 이제 세팅이 돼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장신구, 장신구 같은 경우도 일단은 요렇게 됐습니다. 이게 그냥 최종이라고 보면 됩니다. 최종, 최종 그냥 세팅이라고. 어, 멜키 귀걸이, 그 다음에 암옥, 그 다음에 코반, 그 다음에 카일, 카일 반지 써입니다. 이 세이는. 그 다음에 전용 장비도 있고요. 테오는 이제 역행, 삼역행에 네, 암옥 보주 있고요. 그 다음에 바네사를 이제 은근히 바네사도 딜러, 딜, 딜이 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똑같이 세인처럼 맞춰줍니다. 세인처럼. 근데 여기는 지금 잘못 넣어놨어요. 중복을 지금 넣어놨는데 이것도 멜키를 이렇게 넣으면 안 됩니다. 이게 지금 바뀌었죠, 피데라. <clears throat> 아니, 피데라 바뀐 것도 아니고 이것도 지금 잘못 세팅해놨어요. 대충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테오랑 이렇게 바꾸면 됩니다. 아니, 요렇게, 요렇게. 아무튼 이것도 이제 중복 되면 안 되는 거고요. 이건 지금 중복 되는지 몰랐네. 음, 아무튼 이것도 이제 이런 식으로 여기에는 이제 뭐 암옥, 아니다, 연목, 연목이나 뭐 그런 거 넣으면 되죠. 연목. 연목 넣고 뭐 암옥을 쓰든가. 이 세 가지도 무조건 씁니다. 뭐 코반이든 멜키르 귀걸이든 이제 연목이든 암옥이든 그냥 딜러 보조 쓰면 되는 거고. 그냥 아무튼 요렇게 세팅을 하는 거고, 여기도 솔직히 암옥 말고 연목을 이제 끼는 게 맞는데 모르고 지금 암옥이 껴져 있죠. 아니면 요걸 잘못 꼈던가. 근데 이렇게 중복이 되면 안 됩니다. 근데 저는 이제 대충 껴놔가지고 저도 몰랐음. <laughs> 깨고 나니 이제 보니까 이렇게 됐네. 아무튼 이렇게 돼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피네는 이제 삼만월, 삼만월이죠. 근데 만약에 이게 이제 피네가 딜이 안, 아니다, 쿨감이 딸리면 이제 여기 크기를 쓰세요. 크기. 음, 크기 보조를 쓰면 됩니다. 아니면 요거 써도 되고, 요거. 근데 요거 쓰는 것보다 웬만하면 이제 보조를 쓰는 게 좋습니다. 보조가 이 주피 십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은근히 차이가 심해요. 이 주피 십 퍼센트가. 이 주피 십 퍼센트를 손해를 이제 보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여기에는 그냥 요런 거 다 끼시고 삼만을 다 끼시고 웬만하면 여기는 이제 다 보조로 해줘야 됩니다. 이 주피 십 퍼센트가 다 붙어 있기 때문에 차이가 큽니다. 요런 건 이제 방이 붙어 있지만은 무조건 그래서 이제 공격, 공격 보조를 먼저 맞춰주는 게 좋아요. 예, 주피 십 퍼센트가 꽤 되거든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 아무튼 요렇게 이제 세팅을 하면 됩니다. 그 짧게 이렇게 하는 거니까 녹화해가지고 올려드릴 테니까 이거 보고 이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